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아, 춘천 닭갈비 먹자니깐요.
나 fine dining 가고 싶은데?
닭갈비? Fine dining이 뭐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의 줄임말이야 fine dining이?
Fine thank you and you 그거 할 때 fine이잖아. Fine이 뭐야 그러면?
좋다.
좋다.
네.
Dining.
저녁?
Dining,
저녁.
좋은 저녁?
그렇지. 좋은 저녁.
저녁은 디너고 dining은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뭐요?
식탁 아니에요?
예? 식탁은 테이블이지.
아니야. 그러니까 디너에 dining 그거야.
성찬이란 느낌 아닌가?
저녁 식사 중 ing 뒤에 붙어서 그게 dining 아니야?
Dining인데 그럼 dying이라는 말은 죽는단데?
예?
예?
<laughs>
여러분 저희가 커플 번지 하려고요 지금. 저희 사부님께서 무섭다고 커플 번지 해달라 해서 한번 가서 물어보고 90km 이상은 예약이 안 된대.
인정. 커플 번지.
현장으로만 된다 해가지고.
오랜만이네요 이 그림은. 두 달 만인가?
네. 합숙해야죠 사부님.
예?
합숙해야죠 조만간.
아, 하긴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딱 그쯤이 좋겠다.
언제요?
SLL이 언제 열린지 모르겠지만 열린다는 소문이 많잖아.
예. 맞죠?
아니 저희 이대로 그 대회 보낼 건가요 사부님?
사부님 저희 이대로 보내는 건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아니 이대로 보내면 우리 어디 가서 쳐맞아.
그래 사부님 우리를 사람 구실은 하게끔 만들어놔야지.
각성시켜주세요 대회 전에 진짜로.
맞아요.
가려면 갈 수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건 형 결혼식이 있잖아요.
결혼식 전에 해도 돼요. 후에 해도 돼요. 다 돼요 저희는.
그렇지.
저희는 다 되니까. 사부님 시간만 맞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오토콜이니까. 그리고 사부님, 사영이랑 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누구를 이번에 만나러 가는지 혹시
<laughs>
소식은 들으셨나 모르겠네 이거.
이 선수의 국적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world class 손흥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world class 손흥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슈퍼 소니.
소니! 아실란가 모르겠네 이게 진짜. 사부님도 비행기표 예약해요 사비로.
중요 목적이 정해져 있는데 굳이 제가 그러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근데 저희 소니 10분밖에 안 만났는데요?
나머지 시간 뭐예요?
나머지 시간 자유.
자유인가요? <laughs>
<laughs> 아니 사부님 소니랑 광고 찍었어요?
예전에 찍었죠. 실제로 만나서 찍은 거 아니에요.
예?
어 뭐야? 에? 아 보니까 아니요?
왜냐면 그때 손흥민 선수가 그때 리그 중이었어가지고 실제로 못 만나요.
아 그래.
아 뭐야 face to face 아니고? 그럼 우리랑 급은 다르네.
뭐? 그치 나는 그 광고잖아. 테디 지금 상황 보고 있어. 그거 아니야?
얘들아, 집 타이밍 빨리 잡아야 돼.
어? 그럼 일단 번지점프 뭐 긴장은 안 되시죠?
솔직히 지금은 안 되는데 올라가고 난 다음에 너무 긴장될 것 같아.
근데 나도 솔직히 말할게. 전화는 안 해봐서 오늘 하는 날인지 안 하는 날인지는 몰라요.
아씨.
예?
예? 아 예?
아예 잠시만 뭐
아, 진짜로.
예?
안 하겠지. 상창 나는 거 아니야
아,
아 일단
가다가?
상창 나는 거 아니야?
<laughs>
맛있는 녀석들처럼 가자마자 또 닭갈비만 처먹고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여기도 맛있어 보이는데?
잠깐. 와 여기 감성.
와 여기 찐 맛집 느낌 난다.
야 여기인데요?
야 여기다.
여기, 야 여기다.
야 뭐야? 아니 바로 앞이네?
야 뛰네 하네.
아니 아 잠깐만.
Oh my God.
바다에 빠지면 어떡해?
오히려 낫지. 시멘트 바닥 같은 데면은 이거 빠지면 죽는데 그냥 이거 물은 그래도.
저게 내가 알기로 17.8m에서 뛰어내리면 저 물이 아니라 시멘트 바닥으로 느껴진대요.
예?
일정 높이 이상 올라가면 진짜로 어차피 죽어요.
예?
높은 데서 물에 떨어지면.
뭔 소리야, 다이빙 선수들도 다이빙 뛰잖아.
아니 그거는 이제 그 규정이 있어요. 17.8, 예, 그 규정이 있어요.
아,
아니 제가 왜 해야 되는 거예요? 형한테 벌칙을 걸었던 건데 진짜.
예?
예?
오, 오,
야야야야야! 높은 데 가까이서 보니까?
아 예?
어이구야. 근데 어린애들도 한다.
오, 예?
야야야야. 그만해달라는데.
잠깐. 아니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니 근데 왜 우리가 하기 전에
아니 근데 나 너무 무서운 게 이거 부딪히면 어떡해?
죽는 거죠. 그 사람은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예?
자기 운은 거기까지인 거야, 애초에.
일단 가봅시다. 매표소로.
예?
도일이 물어볼게요. 뛰어도 되는지. 130 아니면 된다는데요?
예? 아니에요.
예?
<laughs> 무슨 소리예요?
130 아니면 된다는데?
126인데. 난 위험해.
왜냐 110까지 뛸 수 있다며요.
아, 제가 넘어가지고, 네.
아 일부러 살쪘네.
어쩔 수가 없네요. 저 오늘 약간 찍새 역할 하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아 근데 이거보다 형이 먼저 하자.
왜요?
아니 왜냐면 형이 솔직히 저희의 수장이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형이 먼저 하는 게 맞아.
그쵸.
사부님, 우리의 이름이 뭡니까?
아니.
클상도. 클. 장비 착용 갔다 올게요, 저희.
아니 그리고 뭔가 생각보다 막 내가 상상했던 높이는 아니네요. 엄청 높을 줄 알았는데 아파트 13층인가 11층 높이라는데요. 선수 입장합니다. 아, 여기 번지점프 실시간 화면이 있네요. 명문 문파 클상이 출격합니다. 일단 벨트 맵니다. 야야 간다. 자 바로 간다. 다이렉트로. 아 노잼. 소리도 안 지르고 너무 가오 잡는다. 아 가오 좀 빼지. 너무 잘 뛴다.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상호형 오른쪽 떨어져요.
이 약 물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치. 와, 근데 잘 뛰네. 자, 방송인 이상호 나와주세요. 네, 방송인 이상호 나와주세요. 방송턴입니다. 네, 아, 어땠나요?
네?
그냥 그랬나요?
아 그냥 그런데요. 아 근데 그런데 그 뛰기 전에가 너무 무섭더라.
예. 뛰기 전에.
네. 뛰기 전에 한마디! 교영이 누나 뭐?
와, 근데 무섭긴 하겠다, 진짜로.
처음에 뛸 때가 제일 무서워요 진짜. 뛰고 난 다음엔 괜찮은데.
와. <laughs>
<laughs> 이게 사장님이 옆에서 하나 둘 셋 번지 하거든요?
예.
하라는데 지금 계속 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laughs>
형 근데 괜찮죠?
괜찮아. 별거 아니다.
아니 근데 내가 가랑이가 너무 아파요 진짜 저거.
와.
와, 빠짐 레전드인데.
아니 여러분 개 무섭다니까 이거. 아 진짜 여러분들 그냥 이게 보는 입장에서는 아유 그냥 저거 어차피 뒤에 줄 다 있는데 그냥 뛰면 되지 저게 뭐가 무섭냐 하는데 이거 올라가면 달라 진짜로. 아니 근데 사부님 잘 뛰던데? 아니 겁 없는데 생각보다?
겁이 없던데?
아니 저 근데 이거보다는 저 귀신의 집 이런 걸 더 무서워해요.
아, 귀신 무서워요?
예.
흉가?
아이구야.
네, 흉가 이런 거.
오케이, 그럼 저희가 다음에 흉가로 가면 되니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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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근데 흉가 이런데 한번 잘못 가면 큰일 난다던데.
와. 아 맞아, 귀신 막 귀신이 붙는데요.
오, 진짜로. 오, 신기해. 맞아. 그러니까 우리 동네 울산에 어떤 폐학교가 있거든.
예.
애들이랑 막 갔단 말이야. 20살 때였나 19살 때나? 이제 막 가. 오토바이 타고 한 7명에서 거기 가잖아. 들어올 때 무조건 한 명 사고 나. 4번 갈 때마다 다 그랬어.
야, 아프리카에서 공포 그런 컨텐츠 같은 거 있거든? 근데 그 저번에 하자 했는데 내가 그 시간이 안 돼서 못 한댔거든. 그 클상도 버전으로 한번 해달라 할게.
아니 그걸 왜 하려 하는데 그니까.
그냥 너무 무서워한다고 하니까.
아니 그건 진짜 안 돼.
내가 봤을 때 거기 가면 싸면 가오 빠지긴 해.
아 그러니까 나는 사부님의 가오 빠진 모습을
<laughs>
아니 그건 진짜 안 돼.
한번 보고 싶네.
아 거기는 진짜 안 돼.
그러니까 희대의 짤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네.
우는 거 아니야?
그.
<laughs> 아니 진짜 우는 거 아니고 이때까지 쌓였던 가오 싹 다 없어진다.
아 진짜 울 수도 있어요 진짜. 저 귀신의 집.
아저씨 방송 중인데 저 식사를 하고 오시나 어떻게 하시나요?
어, 어떻게 할까?
뭐 와서 먹으면 홍대에서 먹고 환복 후에 가는 거고.
알았어요.
오케이, 그럼 홍대에서 봅시다. 갑시다. Let's go. 야, 그래 봐, 이거 봐봐요. 이게 좀 나와 살아야 돼 사람이.
여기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네.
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형 건네야 돼요.
예?
좋아한다 지금. 자기는 안 찍는 줄 알았는데 찍어서 좋아한다 지금.
배가 안 차니까 뭔가 이 에너지가 안 나온다. 뚝떨이에요.
아니 아구찜 좋아요?
나 그냥 뭐든지 다 좋아 지금.
그런 거 해야 된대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오이시뚜나레 팍팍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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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야, 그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예.
막
아니 우리도 해줘야 된다는데요?
아니 그 메이드분이 해줘.
해주는데 저희도 해줘야죠.
아예 같이 해야 더 맛있어지는 그런 세계관.
예.
그 일본은 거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예.
막
예?
그런 데가 있대요.
뭔데요 그런 데가?
아, 나도 친구들로 들었는데 막 이렇게
아 들었는데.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아 있대요 그런 데도.
일본에는 더 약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아.
아니
<laughs>
그런 데가 있대요. 예.
그런 데가 있구나.
살짝 설렌다, 살짝.
번지가 무서워요, 메이드가 무서워요.
메이드. 아, 뭔지 나 10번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이건 안 가본 사람은 모른다니까.
야, 다 처음이죠? 첫 경험이시죠?
아니 저
예, 저는 아예 유튜브도 안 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처음이에요. 아 진짜 처음이라니까. 저 냄새 안 나니까요.
아,
여기까지.
와.
여기서 야,
메이드 카페 버터 뭐야? 버틀러 카페?
버터 카페?
아니 버틀러가 뭐야?
카와이.
가와이.
아, 크랙. 안녕하세요.
들어가나요?
얘들아, 이거 우리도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세계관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땐 그거예요. 우리는 집 주인이잖아.
느낌처럼. 그치?
안녕하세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당당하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느낌으로 우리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긴 해. 좀 꾼처럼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살짝 오히려 솔직히 말해줘요 이거.
아니 이거는 제일 잘하시잖아요.
아 전 몰라요.
솔직히 말해. 아 이거 이게 아 이거 우리 호갱당해요.
아니 저 진짜 몰라요. 아 진짜 몰라요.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전 진짜 모른다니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선은 안 넘으면서 애인 없는 것도 아닌데 호구도 아닌 딱 그 적절한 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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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냥 반갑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벌칙 한 명 하죠. 문 열면서 뭐 대사 한 마디 치기 뭐 이런 거.
예.
아, 어떤 대사?
대사 한 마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일단 부끄러우니까 열어봐.
일단 사이드 쪽으로 좀 빠져보죠.
루이키 텐카이.
아 이건데?
루이키텐가이 뭐야? 뭐?
류이키 텐카이 이거 아니야?
이거 하자.
<laughs> 이거 뭐야?
이거야.
그게 뭐야?
<laughs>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그게 뭐야? 아, 그게 뭐야?
류이키 텐카이. 아, 영역 전개 그런 뜻이야. 슈레전에서 나오는 거야.
준설전은 나고 요즘 그 흑백요리사에서도 백종원 이제 합성해가지고 이야 로이키 텐카 이러거든요.
今でも青が澄んで。
우리가 왜 클상도겠습니까? 클이 확실히 한번 해보는 게
아니 어떻게 해요?
이거 사부가
우리
이거 제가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이거.
해야지. 아니 이거 저 다 보여줘.
아, 보여줘.
아니 저 번지 점프도 제가 먼저
아, 보여줘.
아니 그럼 간만 아니 한 번씩 해봐요.
했어요.
아 일단 해봐요.
한 번씩 해봐. 느낌만 알려줘봐.
맨날 하시잖아요 개인 방송에서.
아니
해봐요. 아 느낌만 보여줘봐 살짝만.
느낌만 알려줘요. 느낌만.
아니 그냥
아니 해봐 빨리 솔직히 해 빨리.
그러니까 한번 해봐요. 해봐요.
이야 로이키 텐카.
자 당신.
류이키 텐카이.
왜 이렇게 될 거야?
아니 근데 이게 그 감성이 있어야 돼요.
뭔데요? 뭐
근데
예?
그래.
뭐 무슨 감성이냐?
나 몰라.
뭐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요?
이야 로이키 텐카.
<laughs> 도일이가 맛있다는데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예?
보여줘.
저는 잘 못해요.
아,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다시.
아, 류키 텐카이.
<laughs>
야, 이걸로 하자. 이걸로 가.
그래, 아 그런 걸 해요 차라리.
야, 이걸로 가.
네네.
우리가 기세에 누르면 안 돼.
아, 기세에 눌리면 안 된다. 오케이. 뭘 입이 젖어서 걸려요. 오야 이거.
야, 둘이.
어 뭐야?
류키 텐카이.
어 뭐야?
너 흉가 아니야?
네, 저기 혹시
들어가면 될까요?
아, 근데 해야 도일아 빨리 가자.
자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가. 류이키 때가 시작해.
아니.
아, 왜요? 아, 류키 텐카이.
어.
이쪽 테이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어? 야, 우리를 기다렸대. 야, 우리를 기다렸대.
좋은데요? 안
예.
처음 뵙겠습니다, 도련님.
아, 네.
저희 카와이가 방문 처음이실까요?
하지마시대.
네, 완전 はい はい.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도련님. 저는 마계에서부터 인간 세계의 마력을 찾아 인간 세계로 넘어오게 된 인큐버스 집사 비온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떠죠?
야, 너 잘한다.
저 일본어과.
아, 어쩐지.
아니, 그렇지. 근데 분위기 좋은데?
근데 야, 너무 고급스러운데?
아니, 그러니까 난 유튜브에서 본 건 좀 밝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여기.
엄청 고급스럽다, 그치?
네, 카와이가의 쿠폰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私は 상호 です.
상호쿤.
아, 상호쿤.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여기서는 이렇게 하는 거 같잖아.
인정, 인정.
태민짱, 태민짱.
태민짱이네.
아, 네, 알겠습니다.
라데쿤. 라데쿤.
도엘쿤입니다.
<laughs>
도엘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저희 마도고 설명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오, 네. 오.
라이브쇼 게임 1의 체키 메이드복 월 집사복 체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아니면 저희 라이브 게임 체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치어주 때문이다.
라이브 쇼는 뭐예요?
아가씨 도련님들께 찾아오는 저주를 막기 위해 저희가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그런 다양한 컨텐츠인데요.
해야지.
아니, 뭐 저희도 쳐요?
혹시 저희 아, 아닙니다.
아.
춤은 저희 집사 메이드.
아.
저희는 사람들이 더
혹시 체키에 대해 아실까요?
네?
체키 몰라요. 체키가 뭐예요?
네, 체키라고 하는 건 저희 간단히 말해 폴라로이드 사진을 집사와 메이드와 같이 찍은 다음에 직접 꾸며드리고 편집까지 써드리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다음 이쪽에 저희 체키, 라이브쇼, 게임, 캐리커처.
사랑의 뺨 맞기가.
사랑의 뺨맞이로.
뺨 맞기는 뭐예요?
<laughs> 예, 세게 때려주나요?
말 그대로.
아, 저희 뺨을 때리는 건가요?
네.
약하게 때려요? 세게 때려요?
아, 그거는 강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아, 이거 삐 소리 나게 때려주시나요?
<laughs>
저 혹시 뺨 맞기는 저희가 당하기만 하는 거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 진짜.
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집사가 먹여주는 대왕 두바이 쿠키.
저희도 집사님한테 부탁해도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아.
다양한 컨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니 왜 집사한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냥 궁금해서.
아, 아,
아니, 근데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렇게 원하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으니까.
아, 혹시 모르니까. 아.
샷, 바틀, 와인, 타워믹스 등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잠깐만요. <laughs> 돔페리뇽을 본 것 같아요.
왜?
아이고, 왜 빈티지도.
아, 네, 맞습니다.
혹시 이것도 카와이가의 좀, 이건 사오신 거죠?
아니,
카와이가의 수입을. 아니, 그러니까 이게 궁금해서.
아, 와, 엄청 많은데?
약간 드레스류랑 메이드복 중에서 어떤 걸로 원하시나요?
저희 한 명씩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근데 여기 되게 화려한 거 좋아.
아, 저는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저 검소한 거.
요거 살짝 추천드리고요.
이야, 잘 어울린다.
보라색 톤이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요.
이야, 잘 어울린다. 완벽합니다.
저 검소한 거 좋아해요.
예.
검소한 거.
우리 도련님은 이렇게 러블리
아, 야, 이거 좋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이거 맞아. 이거다.
너무 귀엽다.
이거다. 이거다.
아, 너무 러블리하다.
오케이, 이거 좋다.
이제 남자다운 걸로.
제 생각에 우리 도련님께 저는 요거 추천드리고 있고요.
예.
방울 달려 있거든요.
오, 귀엽다.
이게 굉장히 큐티하고요.
かわいい.
아니 은근 잘 어울리는데?
잘 어울린다.
아니.
잘 어울린다.
가만히가만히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laughs> 잘 어울린다.
도일이는 초이스대사군요.
앉으세요.
여기 아니세요.
조신하게 앉겠습니다.
예, 조신하게. 조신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예쁘십니다.
예.
게임은 여기 누르면 종류 다양하게 있거든요.
팔씨름을 저희가 남자잖아요. 여자랑 해요?
네, 거셔도 돼요.
오?
이기면 뭐가 좋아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냥 재미로, 그러니까
기분이 좋죠?
없겠죠. 아니
기분이.
기분이가
뭐 왜
<laughs>
좋게.
그러세요?
아니,
기분이가 약간.
아니 아까부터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왜, 뭐라?
아니, 근데 나는 되게 현명한 질문인 것 같아.
아니, 왜냐면 궁금해 하시잖아.
좋아, 좋아.
왜냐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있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여기다가 이제 상품 거셔도 되고요.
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게임에서 이기시면은 저희가 라이브 쇼를 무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 그럼 팔씨름 이기고 5,000원을 세이브?
야, 그럼 그럴까? 이거 팔씨름.
물론 팔씨름으로 전부 다 그렇게 메이드나 집사도 오케이를 해야지만
아, 상호 합의가 있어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게임 아니야.
<laughs>
저희도 팔씨름 할 생각은 없어요.
성립이면은 팔씨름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지. 우리 젠틀맨, 그 맞지, 맞지.
인정하겠습니다.
우리 젠틀하니까.
혹시 어떤 사연으로 카와이가?
그러니까 저희한테 이제 선물해 주시면.
아니 그런 걸 물어보지 마시고
아니,
아니,
왜
아니, 아니,
궁금해서. 아니,
아니 그건 그럴 수 있는.
아니.
저는 사실 흑마법사거든요.
흑마법사?
흑마법사인데 이 카와이 저택에
저희 깔끔하게 2대2 할리갈리 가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아, 좋다.
카와이가 2명 대 2대2로 4명이서. 그럼 내가 사브랑.
하나는 니들 게임으로,
둘이 하시오. 그럼.
근데 할리갈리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러면 당신 하시오.
게임.
아까 보니까 막 이거 흔들던데 라이브 할 때.
<laughs>
아니 공연할 때 흔들게요.
근데 이 문파 꼴이 이게 맞습니까?
아니, 사부님 7연패 해가지고.
아니 전 그 내기 아니에요.
아, 아니, 이분이 배치를 다
난 좋은데.
아니, 이분도 해요.
망하셔가지고.
우리도 저렇게 놀아야 돼.
아, 진짜? 아, 완전 진심이시네.
저렇게 놀아야 돼 우리도.
어.
아이.